오늘의 매일 큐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 구절은 오십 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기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아멘. 여러분, 어제 본문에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많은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그는 유대인들이 잘 아는 율법을 비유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었는데요. 그런데 그 복음이 사람들에게 큰 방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통해 오늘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그 반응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반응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여러분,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일어난 첫 번째 반응은 무엇이냐면 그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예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가지 않고 바울과 바나바 중심으로 모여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듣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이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거죠. 그런데요, 이러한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모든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또 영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 두 번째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사십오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두 번째 나타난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이 사도 바울을 반박하고 비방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그 복음을 못 받아들인 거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어떠한 모습까지 보여줍니까? 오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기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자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그 지역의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이 바나바를 쫓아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완벽히 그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에 두 가지 반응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반응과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반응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곳에 앉아서 같은 말씀을 들어도요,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반응 중 여러분 당연히 어떤 반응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반응이겠습니까? 복음을 받아들이는 반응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반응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오늘 이 유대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 바울과 이 바나바를 깎아내리며 그들을 왜 지역에서 쫓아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오늘 이 유대인들은 그 복음을 들을 때 그들은 그 복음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요, 자신들의 인기와 자신들의 권위가 더 중요했던 자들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어요. 그리고 시기했다는 거죠. 더 정확하게 말해 그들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지금까지 볼 수 없던 반응이 나타나자 이 바울과 바나바를 시기하여 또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닌 거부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다른 마음을 품으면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유대인들이 진정한 복음이 아닌 자신들의 인기를 바라보니 복음을 누릴 수 없었던 것처럼 다른 마음을 품으면 복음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고향 땅에서는요 아무런 능력을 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다른 동네에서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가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분명 같은 예수님이고 같은 능력을 행하셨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 땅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순전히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 그저 예수님을 향해서 고향 출신인데 뭔 능력이 있겠어, 뭐가 대단하겠어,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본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다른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고백했었죠. 그래서 예수님을 순전히 바라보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본 자만이 그 놀라운 능력을 체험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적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같은 자리에 예배한다고 은혜를 경험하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 같은 예배의 장소에서 같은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사람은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무런 은혜를 받지 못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은혜 받은 자, 은혜 받지 못하는 자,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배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예배를 통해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려는 마음 가운데 예배하는지 아니면 그저 그 복음을 거부하고 다른 마음을 품으며 나아가는지 그 차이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순전히 그 예배에 집중하지 못한다면, 다른 마음을 품으면 은혜를 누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간 우리는 은혜의 자리에서 은혜를 경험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시간 주님을 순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방해하는 그런 요소들이 무엇인지 시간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참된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되길 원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예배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은혜 받은 자가 됩니다. 능력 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께 순전히 나의 마음을 드리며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순전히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순전히 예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악한 마음, 나의 나쁜 생각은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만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능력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